소비자한테도 보상을 주는 그런 플랜이니까 너무 좋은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와, 제가 딱 느꼈어요. 이 조직은 대박 집단이다. 안녕하세요. 월드 선샤인 팀을 이끌고 있는 인셀덤 선샤인 대리점장 나신례입니다. 저는 햇볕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빛이 스며들 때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지고, 그리고 요즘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의 따뜻한 마음으로 품고 싶은 그 마음이고, 그 마음이 다 여러 곳에서 모여서 세상을 이렇게 빛을 밝히는 그런 팀이고 싶어서 월드 선샤인 팀이라고 지었습니다. 저희 월드 선샤인 팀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오케스트라 연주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각 개인의 성격들이 다 강한 그분들이 같은 마음을 모아서 함께 팀워크를 이뤄가는 팀들이거든요. 부녀 사업가, 모녀 사업가, 그리고 남매 사업가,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가 저희 그룹에 들어와도 멋지게 성공할 수 있는 팀이기 때문에 저는 감히 오케스트라 연주팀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네트워크 사업이 그렇게 나쁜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내가 열심히 멤버십을 구축을 해서 한 5년 정도 고생을 한 다음에 연금성 소득으로 매년 매년 이렇게 늘어갈 수 있는 소득으로 노후까지 간다라고 하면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안 맞는 거는 첫째는 정문화기 때문에, 정문화가 안 좋은 게 뭐냐면 가족 중에 지인 중에 친척 중에 누군가가 이 사업을 하게 되면 거기서 그냥 하나씩 구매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구축해놨던 이 멤버들이 다 기러기 날아가듯이 날아가는 거를 보게 됐어요. 그래서 첫째는 그게 마음에 안 들었고, 두 번째는 이제 빨리빨리 문화다 보니까 일단 돈이 안 되면 사람들이 기러기처럼 또 떠나가요. 우리는 또 먹고 살아야 되는 생계 가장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빨리빨리 문화에 안 맞는다. 그리고 세 번째는 리더십이 그렇게 빨리 생기진 않아요. 사람들마다. 조직을 구축을 할 때, 네트워크를 구축을 할 때 리더십이 없으면 그거를 이끌어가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네트워크는 좀 맞지 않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깡시장을 막을 수는 없어요. 근데 보통 보면은 할인 판매가 굉장히 흉흉하거든요. 예를 들면 네트워크도 마찬가지예요. 인터넷상에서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고 직급을 가기 위해서 물건을 사재기를 해서 그걸 뒤로 유통이 되다 보니까 할인 판매가 굉장히 많이 됐었거든요. 그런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은 할인 판매할 이유가 없는 게 누적을 해서 직급을 가도 파워매니저만 되셔도 딴 데 가서 할인해서 살 이유가 없는 거죠. 왜? 소비자한테도 보상을 주는 그런 플랜이니까 너무 좋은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의 첫 직장은 삼성전자였어요. 삼성전자 3년을 다녔고 제가 존경하는 인물이 이건희 회장님이세요. 직원들의 의식을 계속 발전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신 분이거든요. 굉장히 많은 의식을 깨웠었기 때문에 이건희 회장님을 굉장히 좋아했었지만 아이들을 키워야 됐기 때문에 출판사를 들어갔었어요. 남편의 박봉으로는 아이들을 교육할 수 없는 현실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출판사 3년을 다니는 동안 참 재밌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영업을 뛰어든 게 제가 C땡, 제땡, 제땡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대기업. 그 회사를 제가 유통을 7년을 했는데 그 회사도 참 재밌게 다녔어요. 그 회사가 제 회사인 양. 나신례라는 이 사람은 인정의 욕구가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머슬로우의 욕구 6단계 중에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회사가 원하는 목표치? 그러면 그거를 다 해놔야 되는 성취욕으로 살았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열심히 살다 보니까 몸도 많이 아팠고, 그리고 나서 제가 퇴사를 하게 되죠. 그리고 퇴사하고 나서 그 다음에 들어간 직장이 보험회사였어요. 보험회사는 열심히 하면은 돈은 많이 벌어갈 수 있는 구조지만 결국은 그 회사의 그 함정이 있더라고요. 첫째는 고객이 보험을 해약을 하거나 이랬을 때는 설계사가 힘든 멍에를 다 져야 된다라는 그 힘든 사례가 있었고, 두 번째는 구상권이라는 게 계속 쫓아다녔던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트워크 회사는 제가 몸이 많이 안 좋아서 들어갔어요. 해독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건강해졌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 나의 노후에 내 연금성 소득으로 괜찮지 않을까? 건강도 지켜가면서 돈도 벌어갈 수 있는 파이프라인? 너무 좋다. 이렇게 해서 제가 다니게 됐는데 결국은 제가 내린 결론이에요. 만성 피로와 스트레스는 못 고친다는 거예요. 어떤 의사도 어떤 건강식품도. 그래서 제가 7년을 하고 그만둬야 되나 아니면 여기서 버티고 있어야 되나, 심지어 저는 나쁜 생각까지도 했어요. 아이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늘로 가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까지 하고 있을 때 우연찮게 이인숙 점장님께서 인셀덤 제품을 권했을 때 그냥 발라봤어요. 그냥 호기심에. 그런데 너무 얼굴이 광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아들이 엄마 얼굴 광난다, 엄마 얼굴 광난다 <laughs> 하도 물어보니까 핸드폰의 전광판에다가 엄마 얼굴 광난다 이렇게 <laughs> 써놓고 저를 계속 놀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업 설명을 2019년 1월 7일 날 첫 사업 설명을 들으러 갔는데, 와, 제가 딱 느꼈어요. 이 조직은 대박 집단이다. 김기춘 수석 대표님의 그 강의 속에서 뒤통수를 한 대 맞은 느낌도 들었고 제가 물러설 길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날부터 제가 이인숙 점장님 집에 새벽에 찾아가서 그분을 모시고 선릉으로 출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저의 인셀덤 사업은 시작이 되었죠. 제가 해본 직장이나 자영업이나 보험 세일즈나 네트워크 중에서는 가장 이 사업이 너무 쉬운 거예요. 왜 쉽냐면 보여지니까. 얼굴로 보여지잖아요. 저의 과거 before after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해요. 미래소년 코난에 나오는 포비, 그 포비가 예쁜 소공녀가 됐다라고 제가 표현을 하고 곰보빵이 모닝빵 됐다라고 제가 이런 표현을 해요. 그 정도로 얼굴이 많이 좋아졌거든요. 저는 원래 태어날 때부터 몸이 약했어요. 그러니까 원래 면역이 약한 아이인데 만성 피로와 스트레스는 어떤 의사도 어떤 약도 어떤 건강식품도 해결이 안 돼요. 너무 열심히 살다 보니까 내 몸을 못 돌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장누수증후군부터 시작해서 위염, 간도 굉장히 약해졌고, 그리고 이제 많이 쓰러졌죠, 제가. 그랬는데 인셀덤을 만나서 여유가 좀 생기고 경제적인 거 지금 다 이루었고요. 저희 남편은 사실은 제가 너무 사랑해서 결혼한 남자예요. 인셀덤 서울본부에 제가 5번 초대를 했어요. 우리 수석 대표님 강의 속에 이게 나오잖아요. 나 잘 만난 내 남편 팔자 한번 고쳐주라. 그게 마음에 와닿았는지 터치를 안 하시더라고요. 제가 인셀덤 하러 일을 나간다고 하면 밤이건 새벽이건 건들질 않아요. 그리고 집안일은 거의 안 도와주셨던 분이었는데 지금은 거의 집안 살림, 음식, 그다음에 세탁 모든 걸 다 해주고 계시고, 심지어 다리가 퉁퉁 부어있으면 다리까지 주물러주는 매니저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 글로벌 드림팀의 임수적 점장님과 월드 클래스팀의 이인숙 점장님께 먼저 감사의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 두 분이 안 계셨으면 이 자리에 제가 없는 거잖아요. 인셀덤 주리팀의 수장 원유정 점장님과 그리고 예삐팀의 조영미 점장님, 그리고 명품샵팀의 김은미 점장님, 지금 함께하고 있는 12분의 직하 대리점장님과 또 100여 명이 넘는 저의 산하 점장님들과 행복한 동행을 하면서 멋진 부를 이루는 리더들이 되는 게 저의 소원인 것 같아요. 네. 네, 샤인 대리점장 서원희는 저의 딸이기도 하고 9번째 대리점장인데요. 수원대학교를 진학을 했는데 제가 너무 어려운 상황이어서 자기가 대학을 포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매니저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한 달에 한 350 정도를 받았었는데 경영학을 이 친구한테 가르쳐주고 싶은데 제가 돈도 없고 능력도 없잖아요. 그래서 김기춘 수석 대표님과 최배견 대표님 밑에서 배우다 보면 이 친구가 25살이 되고 30살이 됐을 때 정말 멋진 리더가 돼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제 예감이 너무너무 적중을 했고 이 친구를 처음에 이 시스템에 집어넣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자기 딴에는 20살에 350을 받는 매니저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친구를 다시 여기에 데리고 오려고 하니 쉽게 따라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놀아, 놀고 엄마가 모든 걸 다 해줄 테니 너가 할 일은 아침에 대표님이 보내주는 글을 노트에 적고 느낀 점을 쓰는 일, 미팅 듣고 그 다음에 느낀 점 발표하고, 그리고 너가 오늘 하루에 느낀 점이 무엇인지 스스로 깨닫게 하는 그런 시스템에 앉혀만 놨더니 너무 멋지게 성장을 하고 있고, 지금 나이가 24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한 달에 1,000만 원 이상의 소득을 가져가고 있고, 그리고 이 친구의 미래를 지금 생각만 해도 가슴이 설레죠. 두근거리고. 네. 저희 인셀덤 사업 비전은 저는 두 대표님만 보고 따라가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들이 지금은 아니시잖아요. 앞으로 제가 감히 바라보는 시장은 플랫폼 시장에 큰 획을 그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두 대표님께서 지금까지 오시면서 3년 동안 제가 지켜보면서 예언하신 대로 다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저는 두 대표님만 보고 따라간다라고 하면 아마 지금 시작하시는 사업자님들한테도 엄청난 혜택이 돌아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신용불량자에서 이 자리까지 멋지게 성장시켜 주신 두 대표님께 무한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우리 미셀주 가족분들께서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예쁘게 촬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촬영해 준 만큼 더 열심히 제가 더 크게 성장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답하는 멋진 선샤인 대리점장 나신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